여러분, 마귀는 위대한 거짓말쟁이입니다. 자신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행세를 하는 것이죠. 자신이 온 세상의 주인인 것으로 생각하는 위대한 착각 속에 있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귀는 예수님 앞에서 그 허세를 그대로 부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면서 그 허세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뒤를 잘 알지 못하는 우리 인간 사람들 앞에서는 마귀가 얼마나 더 허세를 부리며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엉뚱한 데로 몰고 갈 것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마귀는 우리한테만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에덴에서 하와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을 비판하지 않습니까? 하와에게 하나님을 이기적이고 파워 게임하고 있는 그런 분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에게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처럼 말씀하셨지. 그렇지만 내막을 들여다보면 그렇지가 않다. 너희를 견제하고 너희를 억압하고 있는 거야. 욥기를 봐도 마귀는 하나님의 평가, 하나님의 판단을 잘못됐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욥을 좋게 보는 하나님의 그 생각이 그르다는 것이죠. 세상에 순수한 믿음이라는 게 어디 있느냐고. 세상의 모든 것은 다 give and take지. 욥이 하나님 붙어 있는 게 유리하니까 하나님한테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똑같은 논리로 give and take 생각으로 예수님께 접근합니다. 당신이 나한테 절하면 내가 세상의 모든 것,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권한, 이 권세는 옛날부터 나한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내가 뭐든지 다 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허세 부리고 있는 이 마귀의 이 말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말로 살짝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큰 능력과 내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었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하나님이 이렇게 선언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왕 여호야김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야김 왕은 지금 북쪽에서 세력을 확장해서 내려오고 있는 바빌론을 대항해서 주변 나라들과 함께 연합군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 이 왕들이 여호야김 생각에 동조해서 자기들의 사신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야김 왕뿐 아니라 함께 동조하고 있는 다섯 나라 왕 모두에게 바벨론 왕에게 대항하지 말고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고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온 땅과 사람과 짐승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바빌론 왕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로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권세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에게 그 권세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당연합니다. 그런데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앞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꾸어서 자기한테 적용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세가 마귀 자신의 것이고 자신이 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예수님 앞에서 사신이 아닌 줄 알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마귀는 정말 엄청난 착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시작이라고 하십니다. 마귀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런 마귀의 거짓 허세가 마귀에게만 머물러 있으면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마귀의 그 거짓이 마귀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를 닮고 마귀를 따라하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들어있다고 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 너희 아비의 바램, 그것을 너희도 행하고 싶어 하느니라.
예수님이 여기에서 지적하시는 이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법을 자기의 법인 것처럼 생각하고 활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세상의 모든 일과 모든 사람의 행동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자신들이 내리고 있는 성경 해석을 따라서 이건 옳고 저거는 그러다 판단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하던 마귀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판단하고 판결하는 권세는 옛날부터 나한테 속해져 있는 거야. 내가 원하는 사람을 내가 옳다고 말할 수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을 그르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 그건 내 권한이야. 왜? 내가 세상의 중심이니까. 너희들은 다 내 앞에 꿇어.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모습이 마귀에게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에게 있었는데 우리에게도 있지 않나 두려움이 듭니다. 이와 같은 자기중심적인 사람에게 역경은 참 귀한 기회가 됩니다. 이와 같은 자기중심적인 생각이 얼마나 허세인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세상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 당연하지 않습니까? 내 생각과 내 지혜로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다 풀어나갈 수 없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틀림없다고 확신하던 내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고 다른 것인지 틀린 것인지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역경이 바로 이와 같은 사실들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세상의 중심이 바로 나 자신이고 세상은 내 마음 먹은 대로 움직여야 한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지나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아님을 몸으로 깨닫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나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느꼈습니까? 깜짝 놀라지 마십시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고 낙심하지 마십시다. 우리는 원래 세상의 중심이 아닙니다. 이 저녁 시간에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해 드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